아침부터 저녁까지 틈새 돌봄을 지원하겠다며 전국 다섯 개 교육청에서 시범 운영 중인 늘봄학교가 내년 하반기에 전면 시행될 예정입니다. 원래 예고했던 것보다 일 년 앞당겨진 건데요. 그런데 늘봄학교 시행에 우려의 목소리를 내왔던 도내 교원단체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인력 문제에 대한 방안이 전혀 없이 무리하게 졸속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비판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과 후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해 학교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돌봐주는 늘봄학교. 경기도교육청을 비롯한 전국 다섯 개 교육청에서 시범 운영 중인데 학교 현장에서는 인력 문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아이들을 데리고 교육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와 관련된 프로그램에 관련된 교구도 구입을 해야 되고 장소도 마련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협의도 해야 되는 거고, 학교장이나 어떤 학교에서 교사, 방과후 담당 교사한테 늘봄 업무를 전가시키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늘봄학교 운영 인력으로 교사가 반강제적으로 직접 투입되고 있고 수업의 절반을 기간제 교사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돌봄이 목적인 늘봄학교가 학교에서 진행되다 보니 실제로 모든 운영은 학교 교사들에게 돌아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인력이랑 재정 지원이 없다라는 거예요. 장소가 학교라는 이유로 교사를 업무에 동원하는 경우가 지금 왕왕 있거든요.
음.
그 초일 에듀케어는 지금 거의 교사가 백 퍼센트 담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네.
그리고 어 그게 아니라면 이제 행정적인 일을 하는 뭐 기간제 교사를 모집을 하라는 거나 이런 것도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도 다 학교가 다 개별 공고하고 개별 채용하는 형태입니다.
돌봄과 교육은 엄연히 다른 만큼 늘봄학교에 투입할 지원 인력과 예산에 대한 대책 마련이 우선돼야 한다는 비판입니다.
어, 학교는 돌봄기관이 아니고 엄연한 교육기관입니다. 따라서 선생님들께서 교육에 전념하실 수 있도록 늘봄학교를 기존 학교와 분리하여 별도로 운영하는 체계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해당 업무 또한 돌봄의 전문성이 있는 인력을 채용해서 교육지원청이 책임지고 전담하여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늘봄학교가 교육 현장에 혼란을 자초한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교육부는 십이월 초 늘봄학교 전면 도입 운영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조윤주입니다.